못 맞춰. 못 맞춰. 못 맞춰.
개못싸. 을 달고 완.
시간은 한 것 같아.
히나 용암 퐁듀 될 것 같으면 해추.
잠깐, 여기 너무 무서운데? 헉!
성이 시라유키인데 눈이 싫으시면 눈이랑 좀 더 친해보죠, 히나님.
그러니까 저는 눈이 좋거든요? 근데 마크에서 눈은 싫어요.
그래, 나도 채팅창 잠궈두고 왜 채팅 안 쳐주냐고 서럽다고 한 애는 처음이었어. 잠깐 눈산 돌아가 너 가오빼. 땜인데 낙법할 줄 모른다고 놀릴까봐 연습하는 거 아니었음?
저 낙법 잘해요. 제 유일한. 어? 뭐예요? 뭐예요? 왜? 왜?
에이 볼까요? 히나야, 혹시 새둥이 그 손자국 있어도 가차없이 버닝하는
아이고.
What happens if you find something?
거야.
What will you do to me?
근데 진짜 좀비 세상이면 의심되면 바로 사살이 맞긴 해.
아, 이렇게 다시 나오는 거구나.
사장님, 여기 소정의.
그냥 그거 한 일면 아니야? 아, 깜짝이야. 죄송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좀비로 변하는 줄 알았어요. 아니,
Don't bother checking. There's nothing valuable left.
진짜 하지 마! 아니, 이렇게 험상궂게 생긴 애도 나한테 반항을 안 하는데.